특징적인 디자인과 또 새롭게 적용된 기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던은 1950년부터 1954년까지 영국의 coach builder에 의해 만들어진 drophead 실버돈에서 영감을 받아 저희가 제작을 하였습니다. 실버돈과 같은 경우는 그 시대에 희귀한 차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단 28대만 매우 소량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 롤스로이스 역사상 가장 적은 숫자로 제작된 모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실버돈에 영향을 받은 던은 작년 처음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 저희가 전 세계에 공개하였습니다. 저희가 공개한 이후에 미디어로부터 가장 많이 들은 얘기는 던이 레이스의 drophead 버전이 아닌가 하는 그런 말입니다. 하지만 던은 쿠페인 레이스와는 전혀 다르게 컨버터블 모델로서 제작 단계 및 설계 단계부터 전혀 새롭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여기 보시는 body panel의 80%가 레이스와는 전혀 다른 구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엔진 역시 레이스보다는 파워가 약간 낮지만 레이스에 상응하는 토크를 바탕으로 컨버터블 특유의 relax하고 편안한 주행은 가능하게 하면서 동시에 다이나믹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러한 여유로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세팅 역시 컨버터블의 무게 차이에서 오는 그 특성에 맞게 최적화되었습니다. 디자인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앞부분 같은 경우는 그 레이스와 비교했을 때 앞에 그릴 부분이 뒤쪽으로 4cm 정도 들어가 있고 아랫부분 범퍼 부분은 5cm 정도 앞으로 늘려놨습니다. 그를 통해 여타의 다른 롤스로이스 모델과는 다른 던만의 특유하고 우아한 모습을 저희가 디자인적으로 표현을 하려고 하였고요. 그리고 이 변경된 부분은 마치 비행기의 제트 엔진의 air intake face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 차량이 서 있을 때도 조금 더 집중을 받는 듯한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unique한 LED 헤드라이트와 함께 던의 앞모습은 매우 감각적이지만 또한 매우 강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옆부분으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옆부분의 아름다운 실루엣과 롤스로이스의 완벽한 비율을 사이드 디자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롤스로이스 특유한 긴 본넷에서 시작된 실루엣은 앞에 windscreen을 따라 지붕을 유연하고 유려하게, 지붕을 통해 유연하고 유려하게 tail 부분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또 옆부분의 벨트 라인은 뒤로 가면서 살짝 올라오게 하는데 이는 던이 가진 유연성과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벨트 라인의 경우에 뒷좌석을 말발굽 모양으로 뒤로 살짝 올라오면서 감싸는 듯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적인 요소에서 저희가 원했던 것은 top을 열고 주행할 경우 뒷좌석에 앉은 고객분들도 마치 top을 열었지만 보호를 받는 듯한 느낌을 저희가 디자인적인 요소를 통해서 구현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특징적인 것은 이 soft top의 실루엣입니다. Soft top은 차량의 디자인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여타의 soft top 차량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어색함이나 이상한 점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완벽한 비율로 매우 아름다운 옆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던을 약간 거리를 두고 보실 때 지금 이쪽에 계신 분들은 보이시겠지만 지면과 상당히 낮게 맞닿은 body와 그 위를 날렵하게 덮은 지붕을 통해 마치 hot rod 차량과 같은 그런 다이나믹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희 롤스로이스가 심혈을 기울여 제작한 이 soft top은 단순히 차를 유연하고 날렵하게 보이게 할 뿐 아니라 실제적으로 기능적으로 차량의 aerodynamic을 혁신적으로 개선하였습니다. 저희가 roof를 잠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최고의 soft top 차량을 만들기 위해서 제작 단계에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가장 시간을 많이 들인 부분이 soft top과 soft top의 메커니즘입니다. 이 soft top 같은 경우는 6겹의 layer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top을 닫고 차량을 주행하실 때 내부로 유입되는 소음은 레이스에 유입되는, 그러니까 쿠페 차량에 유입되는 소음 수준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롤스로이스 특유의 지극히 조용하고 silky한 driving을 top을 닫은 상태에서는 경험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두 번째로 soft top 메커니즘입니다. <clears throat> 여타의 soft top 차량들이 지붕을 열 때 뒤편 모터가 작동하는 약간 이제 거슬리는 소리를 많이 듣게 되는데 던과 같은 경우는 지금 방금 열었지만 top을 여는 소리를 거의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그 최고의 soft top 차량을 만들겠다는 집념으로 만들어낸 결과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으로 열린 top 속으로 이 아름다운 실내 공간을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이 뒷부분에 자리한 Canadel deck입니다. Canadel deck은 마치 실내 인테리어에 있는 veneer를 잡아당겨서 뒷부분에 올려놓은 듯한 형상을 하고 있는데, 이는 영국 롤스로이스 굿우드의 wood shop 장인들의 뛰어난 솜씨와 기술력을 보여주는 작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또한 이 Canadel deck은 뒷좌석 가운데 있는 이 판넬 부분, 저희가 폭포, waterfall이라고 이름을 지은 이 부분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실내로 내려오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앞부분 문에 이 판넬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시선을 단 한 번에 실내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완벽한 4인승의 soft top 차량을 만드는 것입니다. 요새 많은 차량들이 뒷부분에 지붕을 carry할 공간이나 또는 2+2라는 컨셉적인 명목하에 뒷좌석의 편의성을 많이 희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롤스로이스는 던을 만드는 데 있어 4명이 스타일리시하고 럭셔리하게 여행할 수 있는 롤스로이스 특유의 편안함과 럭셔리함과는 전혀 타협을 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에서 현존하는 컨버터블 중 유일한 완벽한 4인승의 컨버터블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끝으로 던의 심장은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레이스보다는 작은 파워를 가지고 있지만 12기통 563마력으로 던을 편하게 또는 때로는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서두에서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롤스로이스 던은 그 이름처럼 새벽에 뜨는 빛처럼 좀 더 많은 사람에게 다가가고자 하는 롤스로이스의 새로운 발걸음이자 또 역사상 가장 young하고 캐주얼하고 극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chief designer인 자일스 테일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롤스로이스 레이스가 롤스로이스가 그동안 꽉 매었던 넥타이를 풀어주는 모델이었다면 던은 우리가 그 넥타이를 가지고 있었던 것조차 생각나지 않게 하는 모델이다. 오늘 새롭게 출시한 역사상 가장 섹시하고 매력적인 던을 여러분께서 오늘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